안녕하세요. webstoryboy입니다. 오늘은 마우스 hover가 두 번째 시간이죠. 요거를 한번 작업해 볼게요. 요거를 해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clears throat> 그러면 CodePen에 가신 다음에 이쪽에서 이번에는 이쪽에다가 마우스 아니다. 마우스가 아니죠. Hover effect 2번이라고 이렇게 작업을 하고 시작을 할게요. 저번 시간에 했던 거에서 복사해서 작업을 해줄 건데 완성된 이쪽에 가보시게 되면 기본 구조는 똑같습니다. 똑같기 때문에 살짝 틀리긴 한데 요거를 그대로 복사해 줄게요. 요거 그대로 복사하신 다음에 이런 간단한 것들은 복사해서 쓰셔도 되죠. 그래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스타일에 가서 body 요거까지가 요거까지만 복사해 볼까요? 네, 요거까지만 복사를 해보고 CSS까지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쪽에 지금 보시면 여기에 이미지 부분 돼 있고 되어 있죠? 여기서는 사실 필 캡션이 이 부분이 필요가 없습니다. 필요가 없어서 지우셔도 돼요. 지우셔도 됩니다. 설명 부분이 필요가 없어서 지우셔도 되고요. 그 상태에서 이쪽에다가 여기는 over 얘는 3번이라고 작업해 줄 거고요. 여기는 over 4번이라고 작업을 해 주겠습니다. 되셨죠? 그러면은 over wrap에 이쪽에 figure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 figure가 있고요. 이쪽에 이미지한테 크기를 좀 줄여줄게요. 여기에 img한테 이미지를 좀 크기를 줄여주겠습니다. 이미지는 width 값을 100%라고 작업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상위 박스한테 figure한테는 width 값을 여기다가 400이라고 작업해 줄게요. 이 정도 됐죠? 이 정도 크기로 작업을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display flex를 썼고요. justify content align items를 썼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마진을 줄 건데 마진은 이쪽에다가 30분 저번 시간에 몇을 줬죠? 저번 시간에는 이쪽에 마진을 여기도 이렇게 줬네. 죄송해요. 이게 저거 수정해야 되는데요. 수정 안 해서 그렇습니다. 이쪽에 저번 시간에 작업한 게 요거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마진을 10픽셀이라고 줬네요. 그렇죠? 네, 요거까지 다 똑같이 줄게요. 아마 이제 여러분들 영상 보실 때 여기 수정이 되어 있을 거예요. 여기 제가 vmin 뭐 이런 거 썼는데 여기 수정이 되어 있을 거고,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줄 겁니다. 그런 간격이 생겼고요. 되셨죠? 그리고 이쪽 img는 이렇게 작업이 됐고, 되셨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뭘 작업해 줄 거냐면 media query 부분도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media query 부분도 살짝 flex direction 들어갔죠? 그래서 이쪽에다가 골뱅이 작업해 주신 다음에 미디어 쓰시고 여기다가 max width 값을 800 정도 해주면 될까요? 이 정도 작업했을 때 얘한테 이쪽에 overwrap한테 display flex가 걸려있기 때문에요. 얘한테 방향을 flex 방향을 flex 여기다가 direction 이거를 뭐로 해주냐면 column으로 해주면 세로로 바뀐다고 했죠. 이렇게 되셨죠? 이런 식으로 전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작업을 됐고요. 그러면 이제 기본 준비는 끝났고요. 끝났고 첫 번째한테 작업을 해줘 볼게요. 그러면 이쪽에 overwrap한테요. 여기다가 얘는 media query 된 거고요. 이렇게 media query 작업해 줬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over 효과 들어갈게요. 여기다가 overlap 작업해줘서 작업을 해줄게요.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Overlap이라고. 그래서 이쪽에 overlap이 들어갈 거고요. Overlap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figure에 첫 번째 뭐라고 작업해 줬냐면 over 3번이라고 작업해 줬죠. 그러니까 이쪽에는 over 3번 이렇게 하나 세팅이 될 거고요. 그리고 over 4번이 세팅이 될 겁니다. 이거는 살짝 틀린데 <coughs> 기본적으로 이렇게 작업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작업이 됐죠? 작업이 됐고, 그러면 이쪽에다가 어떻게 작업해 줄 거냐면 우선 이미지한테 figure한테 공통 요소이기 때문에요. 얘한테 뭐라고 해줄 거냐면 뒤에다가 이쪽에다가 background 주고요. Background 주신 다음에 linear gradient 줄게요. Linear gradient 줘서 여기다가 45도로 <clears throat> 45도로 색깔을 줄 거고요. 처음에 시작하는 색깔은 여기다가 8, 874 DA2라고 줄 거고요. 끝나는 색은 이쪽에다가 C4 3 A30 이렇게 줄 겁니다. 됐죠? 그러면 여기에 보시게 되면 지금 살짝 색깔이 들어갔어요. 어떻게 하냐면 이미지한테 opacity를 여기다가 0이라고 주시게 되면 뒤 색깔 되는 거 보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0.3 이런 식으로 주시게 되면 살짝 저렇게 생겼고요. 여기 여백이 생기는 이유는 이미지가 inline 구조라고 해서 그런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display block이라고 작업해 주시게 되면 여백이 사라집니다. 왜냐면 inline은 폰트 사이즈나 line height가 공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 설정해 준 겁니다. 되셨죠? 그래서 이제 투명도를 이렇게 작업을 해준 겁니다. 그래서 투명도는 여기는 지워줄게요. 이렇게 되셨죠? 기본 세팅이 됐고요. 그러면은 처음에 오버했을 때 이쪽에다가 img한테 뭐라고 작업해 줄 거냐면 오버했을 때 img한테 opacity를 이쪽에 설정해 주는 거죠. 여기다가 0.6 정도 이렇게 설정해 주면 처음에는 얘는 기본값이 1로 되어 있을 거고요. 0.6으로 했기 때문에 오버했을 때 살짝 바뀌어야 되는데 여기다가 오버를 안 해줬네요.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면 네, 변화가 없습니다. 그죠? 이쪽에다가 이미지한테 figure의 wrap에, 아하, 죄송해요. figure는 이거는 기본값이기 때문에 점이 붙지 않죠. 그럼 확인해 보면 이런 식으로 움직이죠. 이렇게 움직입니다. 4번도 마찬가지죠. 4번도 똑같이 작업해 줄게요. 그러면은 이쪽도 마우스 오버가 생겼고요. 너무 딱딱하니까 살짝 transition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미지한테 transition 줘서 얘한테 모든 영역에 0.343초 동안 ease 효과로 살짝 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주시게 되면 살짝 바뀌죠. 그래서 살짝 마우스 오버 효과가 생긴 것처럼 착각이 일어난다고 첫 번째 강의에서 한번 했었어요. 그죠? 거기랑 똑같습니다. 다시 복습하는 거죠. 그럼 그 상태에서 두 번째 뭘 작업할 거냐면 이쪽 over 3한테요 작업해 줄 건데 얘네들한테 여기에다가 figure한테 가상 요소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여기다가 가상 요소로 before라고 만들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두 개를 만들어 줄 거예요. 아까 십자가 있죠? 그거를 만들어 줄 겁니다. 가상 요소로. 그래서 figure에다가 가상 요소를 두 개 만들어 줄 거예요. 그죠?
첫 번째 컨텐츠 만들어서 여기에다가 position absolute 주시고, 그 전에 나오는 거 확인해야 되니까 얘는 width 값을 60 정도, 이 정도 줄 거고요. height 값 1, BG 색깔은 하얀색 이렇게 줄 거고요. 나왔죠? 그래서 position relative 들어왔기 때문에 바로 나왔고요. absolute 써줬으니까 위치가 잡혔을 겁니다. 그래서 얘의 위치는 작업해 준 다음에 여기다가 absolute 주고 left는 100% 이렇게 줄 거예요. 여기 살짝 overflow hidden 미리 줬는데요. 이거 뺄게요. 빼면 하얀색이 보이죠? 이렇게. 그래서 left는 100% 줄 거고요. top은 50% 줄 겁니다. 그리고 기본값은 z-index 값은 1을 설정해 줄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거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after 똑같이 복사하시면 되죠. 복사하셔서 얘는 반대로 여기가 1픽셀이 될 거고 height 값이 60이 될 거고, 얘는 기준점이 이쪽에 보시게 되면 left가 100%가 돼 있죠. 얘는 left를 50%로 줄 거고요. top을 0으로 줄 겁니다. 됐죠? 저렇게 생긴 거잖아요. 위하고 아래 저렇게 생겼습니다. 그렇죠? 쟤도 위로 조금만 더 빼려면 마이너스 10% 정도, 요 정도 주시게 되면 살짝 위로 올라가게 돼요. 한 20% 주면 되겠네요. 네, 20% 주니까 딱 맞네. 그렇죠? 그런 식으로 작업해 줄 건데, 이거는 지금 대기 상태고 mouse over가 됐을 때 상태를 만들어 줘야 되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transform을 줘서 translate rate를 이쪽에다가 마이너스 50%, 그 다음에 마이너스 50% 주시게 되면 얘가 이동이 되겠죠. 그래서 before한테 지금 보시게 되면 마이너스 50%에 마이너스 50% 주고 여기다가 50%를 주게 되면 가운데 오죠. 이게 가운데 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 after한테도요 똑같이 이렇게 주시고 여기를 top을 50%로 주시게 되면 가운데 오는 거죠. 이렇게 가운데 왔죠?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이렇게 돼야 되는 거니까 이쪽에다가 처음에 얘는 100%로 주고 오른쪽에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여기는 top은 이쪽에다가 0%라고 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이동시켜 주는 거예요. left는 50, top은 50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언제 바꿔주세요? 언제 바꿔주냐면 이쪽에 over한테 over했을 때 before한테 뭐라고 해줬냐면 이쪽에 얘는 left 50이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다가는 left 50. 그러면은 움직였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after한테 원래는 여기에 콜론을 두 개 쓰는 게 정식이에요, 정식. <coughs> 하나를 쓰시면요. 하나를 쓰시면 되긴 됩니다. 근데 차이점이 뭐냐면 요거는 정식 버전이기 때문에 최신 버전에서 인식하는데 만약에 구버전에서는 인식 못할 수 있어요. 그때 하나만 쓰면 이것도 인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통 호환성을 위해서라면 하나만 쓰는 경우도 있지만 전 두 개 다 쓸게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고 여기는 아까 전에 top을 0이라고 하면 된다고 했죠? 그래서 확인해 보면 after over에 after에 top을 0이라고 됐으니까는 이거를 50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이렇게 됐죠? 끝났죠? 그 다음에 뭐만 주시면 돼요? 이쪽에 가서 애니메이션만 주시면 되겠잖아요. transition 줘서 모든 영역에 0.3초의 ease 효과 살짝 transition만 딱 주면 어때요? 별로 어렵지 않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작업하시면 됩니다. 됐죠? 쉽죠? 그래서 이쪽에 figure한테 여기다가는 뭘 주냐면 overflow hidden 주시면 되겠죠. hidden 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처음에 보이잖아요. 라인이 보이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하나 더 추가시켜 주는 겁니다. opacity를 여기다 0이라고 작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0이라고 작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오버했을 때 이쪽에다가 opacity를 1이라고 작업해 주시면 되겠죠. 그렇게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오버 효과가 되는 겁니다. 어때요? 쉽죠? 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두 번째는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는 거. 여기서 오른쪽에 나오는데 여기 반대쪽에 나옵니다. 그죠? 요거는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죠? 그래서 반대 거는 여러분들이 작업하시면 되고 정답은 여기에 올릴 테니까는 그거 참고해서 두 번째 것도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어려운 부분 없죠? 네, 이렇게 완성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사소한데 사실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만드실 때 하기 귀찮아요. 귀찮긴 한데 이런 것들을 적용시켜 주시게 되면 도움이 되니까 포프레도 꼭 써먹으시면 되고 실무에서도 쓰셔도 상관이 없진 않아요. 왜냐면 호환성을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이게 호환성이 좀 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그거 체크해 보시고 웬만한 상태 될 거니까 이런 식으로 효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 했죠? 제가 다 한 거는 이쪽에다가 또 마지막으로 또 센스 있게 흔적을 남겨야 되겠죠. 그래서 이쪽에다가 제가 또 했으니까 흔적 남기겠습니다. 흔적 남김 <laughs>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